안녕하세요. 미소사이클링의 미소입니다. 여러분, 지난 설 연휴 되게 길었죠? 저는 그 설 연휴에 휴가 하루까지 껴서 총 오 일, 사박 오 일을 제주도로 다녀왔는데요. 혼자 다녀오는 여행이었답니다. 저는 자전거를 너무 타고 싶은데 요즘 서울이 너무 추웠잖아요. 바닥도 너무 미끄러워서 따뜻한 곳에서 마냥 타고 싶은 마음에 덜컥 제주도 비행기를 예매를 했습니다. 처음에는 좀 걱정이 됐어요. 혼자 가는 거기도 하고 짐도 자전거가 있으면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근데 그냥 갔다 오기로 했어요. 조금 힘들더라도 가고 싶은데 가자, 하고 싶은 거 하자. 제가 예매한 비행기는 여섯 시 십 분 비행기였는데 이날 김포공항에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.
오케이. 가자.
제가 한 1시간 전쯤에 좀 시간이 빠듯하게 해서 도착을 했는데 겨우겨우 탔답니다. 정말 <laughs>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공항이었어요. 한 시간 십 분 정도 비행기를 타고 금방 제주에 도착했는데요. 도착하자마자 전보택시에다가 자전거 캐리어와 제가 가져온 짐들을 싣고 공항에서 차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게스트하우스에 도착을 했습니다.
네, 여기다 보관을 할게요. 안녕. 커피.
따뜻한 거?
오, 말아서 주셨어. 대박. 따라라라따. 제가 제주도 올 때마다 매번 오는 게스트하우스예요. 일반 택시도 잘 안 태워주시고 좀 큰 택시 있잖아요. 전보택시. 으아, 전보택시만 아, 태워주시는데 자전거 있다고 이거 짐 크다고 처음에 만 오천 원 얘기하시더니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보고 안 들어간다고 이만 원 주면 넣어주겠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의자를 조금만 앞으로 밀면은 넣어질 거 딱 아는데 오천 원 더 달라고 그러셔가지고 그냥 현금 이만 원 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했어요. 빨리 제주도에 카카오 벤티가 생겼으면 좋겠다. 아, 너무 새벽부터 진짜 공항이 완전 정신없었거든요. 그 축구 경기장을 방불케 하는 그런, 그런 곳이었습니다. 혼자 라이딩 중인데 되게 엄청 오래돼 보이는 건물이 있어요. 저게 진짜 뭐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? 절인가?
혼자 라이딩 중인데 저 오늘은 목적 없이 와가지고 그냥 발 닿는 대로 타고 있습니다. 뭐야, 짱 귀여워. 바다에 오리 짱 많아. 바다에 있는 건 처음 본다, 너희들. 왜 이렇게 귀엽지? 오늘 제주도 이틀 차입니다. 어제 생각보다 많이 타버려가지고 오늘은 좀 차박 라이딩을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다리를 좀 풀어주고 사진도 찍고 그러려고요. 오늘 긴 팔에다가 반빕을 입어봤는데 괜찮을라나. 자전거는 아래에 있기 때문에 내려가 볼까요? 한 삼십 분 걸려. <laughs> 이거 어떻게 다 먹지?
밥 드시는 분들한테 나오는 떡국인데 그래도 설날이니까.
<laughs> 미쳤다.
그리고 원래 이건 안 나가.
<laughs> 와우.
식었어. 아홉 시에 나온다 그래서.
아, 조금 늦었구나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와. 준비 완료. 갔다 오겠습니다.
가십시오.
짜자자, 다녀오겠습니다. 오, 할만해. 오, 이 정도면 <laughs> 할만해. 네, 괜찮아요. 다녀올게요. 오, 오늘 좀 용감하게 반팔 반입 입었는데, 반빕을 입었는데, 어, 괜찮아. 제주도 오세요. <laughs> 갑자기 홍보대사? 가볼까요? 가나요? 아, 너무 따뜻하다.
오늘 날씨가 어제보단 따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함덕 해수욕장 쪽에 왔는데, 와, 여기 여름에도 엄청 많았는데 지금 설 연휴라 좀 많은가 보네요. 주차장에 <laughs> 가득가득이다. 여기가 거기구나. 아, 여기 유명한가 보다. 처음 와보네. 빵순이 행복해. 아, 여기 얘기만 들어봤는데 드디어 와봤다. 오, 명란.
내가 알지. 이거 김미소 스타일이잖아.
<laughs> 나가라. 명란 빵.
아니, 또 우리 미소가 빵순이가.
와우. <laughs> 빵 봐.
회전하는 게 안정적이어서. 와, 오삼에 십오까지.